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 증시 현재 나스닥 SOXL 반도체 관련해서 세배 레버리지 SOXL 저점과 바닥 시점이 언제인지 관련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SOXL 저점 바닥 시점 보기 전에 이 CPI 관련해서 이번 주 금요일 CPI 소비자물가지수가 발표가 되는데 중요한 변곡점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CPI 관련 어떻게 나올지 관련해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유가 상태는 굉장히 높은 상태이며 120.66불을 기록을 하고 있고 전고점을 돌파하기 직전에 있습니다. 지금 현재 5월 중순부터 시작이 돼서 국제유가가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고 현재 중국이 봉쇄 해제하는 영향 등 특히나 이제 여름을 맞아 드라이빙 시즌을 맞아서 소비가 많아지기 때문에 국제유가가 점점 상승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여전히 진행 중이며 이 러시아 원유에 대한 금수 조치는 여전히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 추가적으로 이 천연가스 관련해서 이미 천연가스는 이제 9.34불로 지금 현재 전고점을 이미 넘어선 상황이고 10년물 국채금리도 3%대가 넘어선 상황, 3.01%로 1.36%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전에 지금 한번 지금 5월 6일 정도에 3.142%를 찍었지만 한 번 더 고점을 찍으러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단기적 충격은 있을 수 있다라고 하시면 되고, 어쨌든 지금 현재 이번 연에는 현금 보유를 하면서 보수적으로 가져가는 게 맞다. 하지만 이렇게 보수적인 관점에서 언제 현금을 사용해야 되는지, 그리고 SOXL ETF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관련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CPI 먼저 보면 노동시장 과열과 주거비 부담에 완만한 둔화가 예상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 유가 및 농산물 가격 급등에 노동시장 과열, 주택임대료 상승 등이 겹치면서 미국의 소비자 물가는 올해 연말쯤에 6% 중반을 기록하며 완만하게 하락할 전망이다. 어찌되었건 이번 이제 금요일 CPI에서 인플레이션이 꺾이는 것을 보여줘야 되는데, 현재 삼성증권 글로벌 레포트에서는 4월 하락했던 국제유가가 다시 상승하며 더딘 둔화세를 보일 전망이긴 하지만 그래도 헤드라인이 전년 대비 8.3%를 기록하고 코어는 6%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하면서 이 컨센서스, 기존의 CPI 컨센서스 8.2% 그리고 코어 CPI가 5.9%인데 0.1% 정도 높게 나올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컨센서스보다 높게 나온다면 증시의 단기 충격은 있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5월 주요 품목별 물가 기여도 예상 및 향후 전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에너지 및 식료품 유가 자체가 5월 배럴당 평균 109.34달러로 4월에 비해 7.4% 정도 높은 상황이고요. 특히나 지금 현재 국제유가 109달러 이상, 110달러 이상에서 계속적으로 유지가 되면서 특히나 6월에는 더 불안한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이렇듯 현재 에너지 및 식료품에서 소비자 물가 0.3% 정도 상승시키고 있는 상황이고요. 주거비 기여도도 지금 현재 주거비 상승률 전월 대비 0.7%, 물가 상승률 기여도 0.2% 내외로 일단 주거비의 피크 아웃 시점을 기존 22년 말에서 23년 초 정도로 지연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임금 상승 압력 지속도 계속되고 있으며 교육, 의료와 레저 접계 5월 임금 상승률은 전년 대비 각각 6%, 8.1%를 기록하며 서비스 물가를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중고차는 하락하고 있으나 신차는 상승하고 있고, 특히나 이제 국내에서도 보면 이제 중고차의 가격들이 계속적으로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5월 맨하임 지금 중고차 가격 지수 전월 대비 1% 정도 상승했으며 5월 구매 인센티브가 1251달러로 2001년 이후 최저치를 기록함에 따라 0.5% 정도 상승 추정을 신차 가격도 하고 있습니다. 항공요금 소폭 상승폭이 소폭 둔화됐다라고는 하나 여전히 국제유가의 고유가 상태이기 때문에 항공료도 비싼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러분들이 아마 직접 항공료 같은 경우는 같은 이제 이전에 여행을 갔던 노선을 동일하게 검색을 해보면 아마 이전과 비교를 해보면 굉장히 많이 올랐다. 최소 30에서 40%, 50% 이상도 오른 항공권을 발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장기 인플레이션 예상은 소폭 상승을 예상하고 있으며 상품에서 서비스로 소비 전환이 지속되며 내구재 가격 지수는 2022년 2월을 정점으로 하락하고 있으나 임금 상승 압력과 주거비 상승이 지속되며 전반적인 물가 압력은 여전히 크게 높은 상황이다라고 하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게 이게 코어 PCE 물가지수인데 22년 4분기 올해 말에 4% 정도 내외 예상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연준이 금리를 강하게 올려나가야 될 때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조금은 증시가 반등할 때에는 현금 비중을 꼭 확보를 해나가면서 저점 바닥을 잘 노려서 지금 추가 매수하는 상황으로 이어져야 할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번에 이제 전략이 가장 중요한데 현재 SOXL 이제 차트로만 본다면 주봉 차트로 보았을 때 200일선 부근에 위치를 하고 있으나 추가 하락 위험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RSI는 주봉으로 봤을 때 39.79, CCI는 마이너스 70.02나 완전 바닥 수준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되고, 어제 제가 이제 텔레그램 비공개 채널을 통해서 올려드렸었는데 Fear and Greed Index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33으로 지금 올라온 상황, 극도의 공포 상태에서 공포 단계로 올라온 상황이고, 현재 증시가 이제 CPI를 앞두고 중간중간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좀 횡보하는 장세, CPI를 앞두고 횡보하는 장세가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현재 이제 최근 이슈가 되는 재고 과대 문제는 가수요 현상에 기반을 한다라는 지금 레포트 의견이고, 가격이 급락할 것이다. 우크라이나 문제만 안정이 된다면 생각보다 빠르게 인플레이션이 내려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러시아 우크라이나 관련해서 아직은 해결이 되지 않은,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는 상황인데, 그래도 해결될 기미가 보이는 시점부터는 증시가 상승할 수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현재 이익률이 압착될 것이다. 재고가 많은 상태에서 매출이 꺾이면 이익은 더 빠르게 꺾인다. 이를 반도체에 대비하면 3에서 4분기 주가 바닥 가능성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시점으로 이제 SOXL 대입을 해보면 올해 가을쯤에는 주가가 바닥이 오는 시점이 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좀 더 길게 중간선거 전까지, 미국의 중간선거가 11월에 있습니다. 이 중간선거 전까지 현금을 올 여름에 좀 확보를 하다가 가을쯤에 적극적으로 매수하는 전략도 저는 유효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찌되었건 현금의 비중의 중요성 계속적으로 강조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2분기에는 증시 상승 시마다 현금 비중을 늘려가면서 바닥에 대비를 해야 된다. 혹시 바닥이 안 오더라도 좀 더 수익률을 낮춘다는 생각으로 욕심을 부리지 않고 대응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전반적으로 이제 의견들이 이제 3분기와 4분기 주가 바닥 가능성이 계속적으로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참고용으로만 봐주시면 되고요. 오늘까지 제 영상 이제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나 이제 금요일 CPI 중요하다는 점 꼭 참고로 봐주시고, 지금까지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